그게 이제 똑딱이로 해놓은 거란 말이에요.
네.
그럼 자기 혼자 켜지고.
Believe it's real.
허연 게요.
하얀
눈 딱 뜰 때마다 이렇게 막 무슨 하얀 천뭉치 같은 뭐라 해야 돼? 뿌연 게 갑자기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둥둥 떠다니는 것 같고.
무서운가요? 그게 진짜일까요? 여기가 귀신이 나온다고 그러는데 진짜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. 저 안에 그을린 자국 보면 좀 뭐가 이상하긴 하는데 아무튼 저녁에 한번 다시 와보겠습니다. 제 후배가 저를 위해서 뭐 귀신 레이더 어플을 하나 깔아줬는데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 뭐 유령이 나온대나? 어, 나왔다. 뭐가 있네요. 뭐지? 아, 젠장! 아유, 씨! 제 나름대로 준비한 거 쓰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부적이 있고요. 목탁. 그리고 여기 염주가 있습니다. 성수고요. 그리고 제 성경이고요. 제가 가지고 다니는 십자가 목걸이. 예, 좀 어두워서 그런지 초점이 잘 잡히지가 않아요. 한번 볼게요. 예. 아까 어떤 흉가고 뭐 별다를 거 없네요. 예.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특별히 특이할 만한 사항은 없고요. 예, 한번 비춰보죠 뭐. 예, 낮에하고 뭐 별다를 게 없네요. 예, 뭐 특별히 뭐가 없네요. 예. 예, 뭐 그냥 가로등이 있어서 그런지 별로 무섭지가 않아요. 예. 글쎄요. 자, 어, 흉가집에서의 하룻밤 집에 돌아가겠습니다. 지난밤에 찍은 그 집에서 뭔가 이상한 게 발견됐어요. 그래서 어, 한번 다시 보여드릴 테니까 뭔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
밝게 해보겠습니다. 확대해 볼까요?
Motherfather 젠틀맨. Motherfather 젠틀맨.